인사 나누겠습니다. 합장 경례.
반갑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위로는 종법사님을 비롯한 원로 스승님들 그리고 재가 출가 교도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심려가 많으시고 또 어려움이 많으십니까? 함께 확산 방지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입장에서 종법사님과 원로 스승님, 재가 출가 교도님 여러분들의 그 고통과 어려움에 대해서 진심으로 위로와 또 빨리 회복되기를, 빨리 감염 확산이 종식되기를 염원하는 그런 인사를 올립니다. 우선 대종사님의 개벽의 꿈과 개벽의 길에 대해서 말씀 올리기 전에 이 코로나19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 저희 원광학원 원광대학교에서 새롭게 태어난 작은 영웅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그래서 그 영웅 여러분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본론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전라북도의 여덟 번째 확진자가 지난 1월 31일에 발생을 하죠. 군산의료원에 갔다가 제대로 확인이 안 돼서 저희 이제 원광대학교 부속병원으로 이렇게 입원을 하게 되는데, 그때만 해도 아마 그 코로나19를 막기 위한 우리나라의 어떤 대비 태세라든지 우리 그 전라북도를 비롯한 지방자치단체의 그런 준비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지지를 못한 상태였죠. 근데 그 1월 31일 날 군산에서 이제 의심 환자가 왔을 때 우리 원광대학교의 이재훈 감염내과 교수님이 아, 이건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바로 격리 조치를 해서 그야말로 그 순간적인 판단인데 제 생각에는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의 사리연구 공부 법문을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그런 순간적인 지혜가 나오셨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재훈 교수님이 바로 격리 조치를 해서 저희 의료진들이 거의 이렇게 접촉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치료에 들어가도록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 언론들은 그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원광대 병원에 뭐 접촉자가 수십 명 나온 것처럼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다가 이재훈 교수님의 그런 지혜로운 대응 내용이 알려져서 우리 원광대학교에 이제 코로나19와 관련한 이제 첫 번째 영웅이 탄생을 하시죠. 다음에 이제 저희 대학에 그 중국 유학생이 한 440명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그 중국에서 코로나19가 너무 많이 확산돼 가지고 일부에서는 이제 중국에서 오시는 분들을 전부 입국 금지해야 된다라고 주장도 하시고 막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은 3월부터 개학하는 학교에 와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기 때문에 특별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됐어요. 그래서 그 440명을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얼마나 일이 많았겠습니까? 여기에 저희 이제 대학의 국제교류처 처장님을 비롯한 이 국제교류처 직원들이 1월 아마 말부터 지금까지 거의 24시간 체제로 이제 공항에 중유학생이 도착하면 공항까지 마중을 가가지고 거기서 바로 격리를 시켜서 차로 중간에 때로는 화장실도 들리지 않고 학교로 모시고 와서 익산보건소에서 이제 검체 검사를 하고 음성이 나오면 기숙사에 이제 자가 격리를 시켜서 14일간 이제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440명이 그냥 한 날 한꺼번에 들어오면은 일이 간단할 텐데 몇 명씩 흩어져 가지고 지금 90일째 그렇게 입국을 했어요. 이 90일 동안에 단 한 명의 유학생 확진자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저는 그 놀라운 일이 많은 분들의 합력과 성원과 기도와 응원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만, 그 중에서도 최일선에서 그 440명의 중국 유학생을 내 아들, 딸처럼 여기고 케어를 해주신 불평 한마디 안 하고 24시간 체제로 대응을 해주신 우리 국제교류처의 처장님을 비롯한 팀원들이 두 번째 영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일이 진척이 되는 과정에서 퇴직하신 직원 선생님들께서 팀을 만들어서 이제 기숙사에 1인 1실로 정리돼 있으면 쓰레기도 따로 분리해서 <laughs> 처리해야 되고요. 필요한 물품도 다른 사람이 접촉이 안 되도록 따로 배달해야 되고, 세끼 식사도 따로 배달해야 되죠. 그게 이제 하루에 뭐 몇십 명씩 해당되니까 그 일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일을 한 10분 정도 되시는 퇴직 교직원 선생님들께서 도맡아 주셨어요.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이게 이제 널리 알려져 가지고 지금 정부 교육부에서도 대한민국 220개 4년제 대학에 유례가 없는 일이다라고 아주 대단히 기뻐하시고, 제가 교육부 들어가서 그 고등교육 정책 실장님으로부터 큰 격려와 칭찬을 받았습니다. 우리 퇴직 교직원 선생님들도 이제 세 번째 이 영웅으로 탄생이 됐습니다. 이제 네 번째 영웅 말씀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어저께 제가 카톡으로 우리 병원 행정처장님으로부터 아주 반갑고 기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한 달 반 전에 영남대학교 총장님께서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영남대학교와 저희 원광대학교는 자매대학이잖아요. 그 영남대학교 이사장님 가까운 친척이 대구에서 이제 확진자를 다 수용할 수 없으니까 아직 그 음압병실 남아있는 전북대하고 원광대로 이제 환자를 이송하게 됐는데, 우리 대학 이사장님의 가까운 친척이 원광대 음압병실로 가게 됐으니 총장님께서 좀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아이쿠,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봤더니 85세 되신대요. 이게 이제 잘 치유가 되고 완치가 되면 서로 간에 좋을 일이지만 장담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이 영남대 자매대학 이제 저보다 연배가 더 많으시죠. 한 4년 선배시니까 형님 총장님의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제가 얼마나 부담이 많았겠어요. 이제 다음날 음압 병실로 가서 이제 상태를 보고 하여튼 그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이제 부탁을 드리고, 열흘이 지나도 소식이 없고 20날이 지나도 소식이 없고 한 달 열흘 정도 지나서 이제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많이 상태가 좋아지셔가지고 이제 국가지정 음압병실에서 일반 격리병실로 옮겨가셨다고 그래요. 가슴을 쓸어내렸죠. 아, 다행이다. 그래서 이제 그 영남대 총장님께 이제 아직 뭐 완치 상태는 아니지만 상당히 상태가 좋아지셔서 일반 격리병실로 옮기셨답니다. 뛸 듯이 막 기뻐하시더라고요. 그 전화로 기뻐하시는 모습이 막 눈에 선해요. 그래도 모르잖아요. 장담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어제 그 85세 되시는 그분이 완치가 되셔가지고 대구로 가셨어요. 근데 그 카톡의 내용이 뭐였냐면, 대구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얼마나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까? 그러니까 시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수많은 자원봉사단체가 생겨가지고 이걸 극복하는데, 이분을 실러 오신 택시 기사님이 자원봉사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보내온 카톡 내용인데, 원광대에서 이 아무 연고도 없는 저희 대구분을 최선을 다해서 치료해 주신 데 대해서 대구 시민을 대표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완치되신 어른을 댁에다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하고 카톡이 왔더라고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85세 되신 어른이 완치되신다는 보장이 있었겠어요? 없었잖아요. 잘 되면 참 좋은데 또 그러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50일 동안 참 가슴을 많이 졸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찌됐든 이 85세 되신 그 확진자를 우리 원광대학교의 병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의료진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완치를 해서 고향으로 가시게 해준 거에 대해서 네 번째 영웅들에 대해서 큰 칭송을 드리고요. 이제 덤입니다. 덤. 거기에 딸린 덤이 그 가족들께서 너무너무 원광대 병원의 노고에 대해서 도저히 잊을 수가 없다, 이 은혜를. 그래서 발전기금을 또 2월 16일, 4월 16일자로 입금을 하셨더라고요. 액수가 너무 커서 제가 보고는 안 하겠습니다. 나중에 아마 이제 미담으로 소개가 될 것 같아요. 이제 어찌됐든 간에 제가 코로나19 이 감염 확산과 관련해서 이 내용을 조금 길게 소개해 드린 것은, 법신불 사원님께서는, 일원상 진리께서는 어떤 위력을 주실 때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는 이제 그걸 잘 모르니까 그냥 역경이면 역경, 어려우면 어려움대로 이렇게 그냥 무심히 지나가기가 쉬운데, 법신불 사원님께서는 역경 속에서, 고통 속에서 큰 위력과 선물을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실감을 했고, 그러한 그 위력을 누가 지금 나타내고 있느냐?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개교해 주신 우리 개벽종교 원불교, 그 개벽종교 원불교가 개교정신을 세계 만방에 구현하기 위해서 세워주신 원광대학교의 구성원들이 지금 최일선에서 그런 위력을 나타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한 90여일 동안 여러 가지로 어려우셨을 스승님들, 제가 주가 교도님들께 큰 힘이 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몇 가지 이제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만히 한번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코로나19 사태가 참 묘하다라는 생각을 우리들에게 많이 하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한국에서 그 신속하게 진단해가지고 치료할 수 있도록 의료계에 계신 분들이 만든 작품이 있죠. 진단 키트라고요. 이 진단 키트가 아마 미국이 세계 제일 선진국이라고 하는 데는 여러분 아직은 다 동의하실 것 같아요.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지금 120여 국의 의료 한류의 깃발을 달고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코로나19가 막 국내에 확산됐을 때 얼마나 우리가 힘들었습니까? 위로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모든 국민들이 굉장히 힘들었죠. 근데 지금 분위기가 확 바뀌어버렸습니다. 의료 한류가 지금 전 세계에 뜨고 있어요. 그리고 묘하게도 지금 가장 코로나19 감염 방지 선진국으로 코리아가, 대한민국이 뜨고 있어요. 이게 과연 우연한 일인가? 많은 전문가들이 그 배경, 그 힘, 그 원동력이 어디에서 나온 거냐? 많은 전문가들의 공통된 결론이 한국 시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 그리고 그 성숙한 시민의식이 발휘될 수 있도록 민주주의를 건설한 그 힘, 투명하고 모든 정보를 공개하면서 국민들에게, 시민들에게 이해를 구하면서 이 코로나19 감염 확산을 막아온 정부 당국과 의료진들의 대응, 이것들이 모든 세계가 공감할 정도로 가장 투명하고 가장 민주적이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의 수많은 나라 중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산업화라는 것은 이제 경제성장이죠. 민주화를 달성한 나라잖아요. 이번 코로나19 확산 방지에는 그 민주화의 그 큰 힘이 가장 크게 작용했고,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으로 하여금 세계로부터 칭송받고 존경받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국가의 어떤 위상이 달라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일찍이 대한민국이 세계의 정신적 부모국이 될 수 있는 그런 전망을 하신 어른들을 조금 살펴봤어요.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인도의 타고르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코리아는 동방의 등불이라는 내용으로. 그런데 그분만 코리아를 칭송한 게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전에도 제가 잠깐 소개했을 것 같습니다. 독일에서 이제 활동하셨던 세계적인 영성 사상가 루돌프 슈타이너가 세계를 구원할 성배의 민족이 지금 동방에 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다. 제자들한테 너희들이 찾아서 그 민족을 경배하고 도와라. 그래서 그분의 일본인 제자 타카시 이와오 선생이 바로 그 나라가 코리아고 바로 그 사상이 개벽사상이라고 그래서 우리나라를 찾아왔다는 내용은 제가 일찍이 한번 소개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분만 또 계신 게 아니더라고요. 저희들 대학교 다닐 때 널리 익혔던 소설이 있어요. 제가 이제 60대 후반이니까 60대 초반, 후반 이 연배에 계신 교도님들은 조금 아실 것 같아요. 게오르규의 25시 생각나시죠? 그분이 한국을 3번 다녀가셨는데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1992년에 열반하셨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이제 3번을 다녀가셨는데 1984년에 강원대학교에서 특강을 하시면서 동방의 빛은 앞으로 코리아에서 나온다, 이런 말씀을 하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책도 나와 있어요. 게오르규의 한국 찬가라고 하는. 그리고 1984년에 교황 요한 바오로 2세께서 이제 교황으로서는 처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1984년에 천주교 전래 200주년 때 오시잖아요. 그때 이분이 김포공항에 내리셔가지고 제일 첫 번째 했던 일이 우리 코리아 대한민국 대지에 입맞춤 하셨죠. 그 사진이 아마 유명할 겁니다. 그러시면서 한국 민족은 인류의 빛이다, 이런 말씀을 남기고 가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세계의 많은 지혜로운 지식인들, 석학들께서는 코리아가 앞으로 인류의 빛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내다보셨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가장 최근에 코리아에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조금 차원이 다른 분입니다. 세계 3대 투자가의 한 분인 짐 로저스라는 분이죠. 예일대학 출신. 짐 로저스 들어보셨죠? 그분이 작년에, 그 전에 이제 2, 3년 전에 낸 책이 한글로 번역돼서 우리나라에 소개된 책이 있어요. 저는 꼭 설교 단상에 올라오면 책 소개를 합니다. 좀 공부 좀 하시고 식견도 좀 넓히시라고. 그 짐 로저스 투자가가 세계에서 가장 자극적인 나라, 제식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 가장 역동적인 나라라는 책을 내셨어요. 코리아가 앞으로 향후 10년 이내에 떠오를 것이다. 특히 남북 문제만 더 잘 해결하면. 이미 짐 로저스는 십몇 년 전에 북한도 몇 차례 다녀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십몇 년 전에 북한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희망적인 변화들을 읽으셨던 것 같아요. 그분이 우리나라를 두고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나라, 가장 자극적인 나라라는 책을 내셨죠. 이런 내용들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보면 이번 코로나19 세계적인 확산 사태 속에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뜨고 있는 것이 우연한 일은 아니다. 뭔가 저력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그 저력은 어디서 왔을까? 루돌프 슈타이너의 말씀을 빌리면 동방에 와 있는 그 민족은 오랜 역사 동안 수많은 외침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해가지고 그 고통이 안으로 깊은 상처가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고통에 시달린다. 그 우리 민족이 겪었던 가장 깊은 트라우마 안으로의 상처는 일제 36년이었겠죠. 일제 36년에 우리 민족이 제국주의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해외로 끌려간 동포가 250만이나 되고, 이 호남 땅에서 함경도라든지 평안도라든지 이렇게 국내에 또 일본군의 어떤 기지 건설을 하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런 데까지 끌려간 사람들이 한 500만 돼요. 그래서 일제 36년, 특히 1930년대부터 45년 사이에 750만 명이 끌려갔죠. 그 중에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일본군의 성노예로 끌려간 우리들의 할머니들도 수없이 많이 계셨죠. 그런 깊은 상처를 겪지만 그 민족은 결정적인 시기가 도래하면 세계를 구원할 민족으로 등장한다. 이게 루돌프 슈타이너 영성 사상가의 예언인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루돌프 슈타이너가 주목했던 세계를 구원할 사상이 뭐였냐? 너무나 잘 아는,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개벽사상입니다. 그러면 이 개벽사상을 외친 우리 근대의 여러 종교가 있잖아요. 최초로는 이제 동학 수운 최제우 선생님께서 처음으로 개벽을 외치셨고, 그것을 이어서 증산 강일순 선생님께서 개벽의 일대 작업을 하셨고, 다시 이것을 새롭게 계승하고 이어서 오늘날 근대 한국에서 일어난 모든 개벽 사상들이 하나의 저수지로 모여드는 가장 가능성 있는 종교가 원불교라고 하는 사실은 저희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학자들도 다 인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책을 한 권 가져왔어요. 근대 한국 개벽운동을 다시 읽다. 4년 전에 원광대학교 원불교 사상연구원이 이 근대에 등장한 개벽사상, 그 개벽사상의 저수지, 원불교의 개벽사상을 새롭게 해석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러한 사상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연구 프로젝트를 신청을 했는데 정부에서 선정을 해주셨죠. 그래서 그 3년차 연구 성과가 근대 한국 개벽운동을 다시 읽다. 지금 저 인터넷 쳐보시면 베스트셀러로 되어 있습니다. 꼭 사서 보세요. 어찌됐든 간에 근대 한국에서 일어난 이 개벽사상이 앞으로 고통에서 신음하는 인류를 구원할 하나의 빛이 되는 사상이 될 것이다. 루돌프 슈타이너의 말씀처럼. 그런데 그 개벽사상의 저수지가 지금 어디로 와 있느냐? 그 저수지가 어디냐? 원불교다. 그리고 그 원불교의 개벽사상을 가장 선두에서 가장 최전선에서 열심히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기관이 여러 기관이 다 계시지만 그 중에 한 기관이 제가 몸담고 있는 원광대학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는 그 개교표의 정신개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신개벽하면 얼른 생각할 때 물질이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대비돼서 생각되잖아요. 근데 오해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정신개벽이라고 그래서 물질개벽을 이렇게 도외시하거나 배제하거나 또 물질개벽이 정신개벽보다 뭐 이렇게 2등, 3등으로 떨어진다거나 그게 아니고, 대종사님께서는 그 물질개벽의 실상을 정확히 알아가지고 또는 물질개벽의 어떤 그 내용을 그대로 선용, 활용을 해야 무엇이 더 잘 된다? 정신개벽이 잘 된다 하는. 그러니까 우리 원불교에서 말하는 정신개벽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개벽을 포함한 정신개벽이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정신개벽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문명의 개벽, 또 인문개벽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종사님께서는 그 정신개벽, 문명의 개벽, 인문의 개벽에 가장 간명하면서도 가장 핵심적인 실천의 방법을 무엇으로 제시해 주셨느냐? 여러분들께서 너무 잘 아시는 삼학으로 제시해 주셨죠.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 그래서 정신개벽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삼학을 연마해야 되는데, 이 삼학은 잘 아시다시피 정할 때, 경계가 없을 때 고요한 공간에서만 하는 그 삼학이 아니라 일할 때 직업을 가지고 생활 속에서 하는 동정에 관계없이 또는 동정을 아우르면서 경계를 아우르면서 일 속에서 직업 속에서 모든 사람과 함께 더불어 생활을 하면서 그 속에서 이루어가는 삼학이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같이 한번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 바로 이 삼학을 함께하는 길 속에 인류를 구원하는 정신개벽의 새로운 활로가 열리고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문명을 개척하는 길이 열린다고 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함께 코로나19 사태로 빚어진 오늘의 인류의 위기를 극복하는 길을 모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많은 전문가들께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전과 이후로 우리는 이전으로는 이제 돌아갈 수가 없다. 다시 말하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가치관, 생활 태도, 또 어떤 생활 습관, 생활 방식을 만들어야만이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지금 다 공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 올리건대 바로 코로나19 이후의 사태에 우리가 함께 개벽을 이루어가는 길은 원불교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제시해 주신 삼학병진 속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함께 더욱더 정진해 가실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일요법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종법사님과 원로 스승님 여러분, 이 코로나19 사태가 마무리 잘 될 때까지, 그리고 우리 국내에 계신 재가 출가 교도 여러분, 또 해외에 계신 재가 출가 교도 여러분, 코로나19 사태가 다 마무리될 때까지 아무쪼록 건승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